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의 말씀을 마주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복음의 자리로 돌아오라 간절히 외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 예수님, 십자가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진짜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야, 이런 이야기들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게 바울은 더욱 단호합니다. 그것은 복음을 더 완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뒤집어 종의 자리로 되돌리는 길이다 라는 것을 들려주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오늘 본문 말씀에서 구원을 행위의 성취가 아니라 신분의 변화라고 알려주십니다. 말 그대로 종이었던 우리가 아들과 딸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시 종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겠느냐라는 말씀을 들려주고 계신 거죠. 오늘도 두 가지로 이 복음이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종의 자리에서 건져서 아들의 자리로 옮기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아멘. 상속자입니다. 그런데 아직 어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법적으로는 분명히 주인인데 실제 삶에는 종처럼 누군가의 통제 아래 살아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바울은 이것을 율법 아래에 있는 상태라고 비유하여 들려줍니다. 율법 아래의 신앙은 쉽게 말하면 이런 구조가 되기 쉽습니다. 내가 잘했지? 하나님 영광 받으실 거야. 어떡하지? 실수했네? 잘못했네? 못했네? 하나님 내게서 멀어져 나가시는 거 아닌가? 음, 때로는 이 이야기도 충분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들기 시작하면 뭐가 남습니까? 불안합니다.
비교가 되기 시작해요. 못 미치면 정죄하기 시작해요. 신앙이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늘 긴장 속에서 내가 잘해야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왜곡된 복음을 우리 안에 남겨주게 돼요. 그런데 복음은 그 자리를 우리 안에서 끝내버립니다. 이어지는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사 절 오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때가 참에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구원이 우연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정확한 때에 완벽하게 이루어진 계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여자에게서 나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 아래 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율법을 무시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고요, 율법이 요구하는 의를 예수님께서 완성하셨습니다. 율법이 선언하는 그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신 거예요. 그 목적은 분명합니다. 속량, 이 한 단어에 있습니다. 값을 치르셨다라는 거예요. 노예를 풀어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의 열심으로 값을 치르며 하나님 앞에 아들 아닙니까? 딸이 이제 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치르시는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들의 명분이라는 거예요. 양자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법적으로 실제적으로 내 아들이야 라고 선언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장면을 하면 여러분, 저는 출애굽이 떠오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종살이에서 끌어내시는 거예요. 이제 내 아들이다. 내 장자다. 종의 나라에서 아들의 나라로 옮기시는 거예요. 복음은 오늘도 그와 같은 일을 합니다. 죄의 종에서, 두려움의 종에서 우리를 건져내며 하나님의 자녀로 옮겨주는 거예요.
이 아침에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 신앙생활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종처럼 서 있지는 않은가. 늘 점수를 매기고 늘 비교하면서 이 정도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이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멀리 하시겠지. 자격을 계산하는 것. 잘하든 못하든 아들이요 딸이면 그 신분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아요. 때로는 우리가 책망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교훈을 또 훈육을 받기도 하고, 그러나 그 신분에는 전혀 변화가 있지 않습니다. 복음은 늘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는 종이 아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우리의 정체성은요, 어떤 점수를 매기면서 감정적으로 기복이 생기며 좋았더라, 감사하더라, 은혜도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선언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아들의 영을 주셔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 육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아들의 영은 누구입니까? 성령이요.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걸 확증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서는, 우리의 기도 속에서는 아빠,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아빠. 이거는 뭐 공적인 호칭이 아니죠. 친밀한 부르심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두려움으로 멀찍이 서 있는 그 종의 언어가 아닙니다. 아버지께 달려가는 그 자녀의 언어가 아빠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안타까운 현실을 갈라디아 교우들에게, 오늘 우리도 얽매여 있고 계산하는 법에 빠져있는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들려주지. 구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돌아감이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았고 더 놀라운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 바 되었는데 우리를 자녀로 붙잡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굳이 억지스럽게 우리가 종의 자리로 지금 가려고 한다라는. 초등학문이 무엇입니까? 밑에 있는 십 절 말씀을 보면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따라 지켜나가는 것. 절기 자체가 나쁜 거라는 거 아니에요. 절기를 지키면 내가 의롭다라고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신앙이 예수님 중심에서 규칙 중심으로 이동하는 것, 이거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게 다시 종으로 돌아가는 거라는 거죠. 자유는 사라지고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은혜는 흐려지고 자랑과 정죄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 오늘 본문 말씀에 이하에 보면 하갈과 사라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잖아요. 하갈은 종의 여자요, 사라는 자유 있는 여자라. 약속으로 아들을 낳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결론 같은 삼십일 절이에요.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여러분, 어떤 자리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내 행위로 인정받아야 된다라고 여전히 생각하십니까? 내 성취로 안심할 수 있는 자리에 앉아야 그게 은혜라고, 거기가 내 자리라고, 그게 마땅한 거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로 받은 자들입니다. 아빠, 아버지 부를 수 있는 곳, 여기가 우리의 자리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종에서 아들로 옮깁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 사실을 알게끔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다시 돌아가지 맙시다. 두려움의 신앙으로, 자격에 계산하는 셈법의 신앙으로, 비교와 정죄의 체계 안으로 돌아가는 일을 이제는 끊어버리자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부르십니다. 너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상속자입니다. 은혜의 상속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입니다. 마음껏 그 은혜를 누리고 은혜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아들과 딸답게 오늘을 감사와 하나님께 대한 영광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